자, 우리 암기법으로 외워보겠습니다. Auction, 경매인데요. 사이트 옥션에서는 매일 경매가 이루어진답니다. 굉장히 선생님도 많이 이용하는 사이트인데요. 사이트 옥션에선 경매가 이루어진다. Auction, 경매입니다. Textile, 직물 옷감인데요. 그 운전기사는 옷감으로 택시 외부를 더 씌운 아주 특이한 택시 스타일을 추구한답니다. 이런 옷감으로 씌운 택시가 돌아다니면 굉장히 특이해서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겠죠. 자, 그런 택시 스타일 생각하시면 돼요. Textile, 직물 옷감입니다. Tailor, 재단사인데요. Tailor. 자, 발음이 tail, 꼬리죠. Tail은 꼬리죠. 자, 재단사는 칼로 도마뱀 꼬리를 탁 잘랐답니다. 그래서 tailor, 꼬리 자른 재단사 생각하세요. Tailor, 재단사입니다. 자, lattice. 자, 격자인데요. Lattice. lattice는 격자무늬다. 격자무늬 이런 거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lattice, 격자입니다. Lattice, 격자입니다. 자, typographic, 인쇄의인데요. Typo는 타이핑에, 그래서 타이핑 친다. 이렇게 타이핑 치는 거 있죠. 자, graphic은 그래픽입니다. 합쳐지면 타이핑이 그래픽으로 돼서 나오는 거 뭐죠? 인쇄되는 거죠. 인쇄되는 거. 그래서 typographic은 인쇄의입니다. Opportunity. 자, 기회인데요. 나한테 잘 보일 기회를 줄게. 내 기타 오빠 튜닝 좀 해줘. Opportunity. 오빠 튜닝 좀 해줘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opportunity. 기회 준다. Opportunity. 기회입니다. Otherwise. 그렇지 않으면 other. Other는 뭔가 다른이란 뜻이죠. Wise는 현명한이란 단어예요. 합쳐지면 자, 그렇지 않으면 다른 현명한 방법 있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다른 현명한 방법 그렇지 않으면 있는 거니? 물어보는 겁니다. Otherwise. 그렇지 않으면. Otherwise. 그렇지 않으면입니다. 자, expense. Expense 비용 돈은요. Ex는 밖으로란 뜻이죠. 펜스는 펜스 넘는다 그러죠. 자, 펜스 밖으로, 펜스를 수영장 수영소 생각하세요. 펜스 밖으로 나가기 위해서 간수한테 비용을 지불했다. 그래서 expense, 비용 돈입니다. Expense, 비용 돈입니다. Emphasis, 강조인데요. M은 강조예요. 자, phas는 나타나다인데 실제 단어 phas, fantasy, 판타지는 환상이죠. 환상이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자, 환상처럼 뚜렷하게 나타나다. 그래서 강조하는 겁니다. 환상처럼 뚜렷하게 나타나니까 굉장히 강조가 되겠죠. 그래서 emphasis는 강조입니다. Emphasis, 강조입니다. Haste, 서두름인데요. Hey street에서는 hey street, 이 거리에서는 서두르면 사고나. 막 차들 많이 다니는데 너 서두르지 마. 그래서 haste, 서두름입니다.
Auction, 경매. Textile, 직물, 옷감. Tailor, 재단사. Lattice, 격자.
Typographic, 인쇄의. Opportunity, 기회. Otherwise, 그렇지 않으면. Expense, 비용, 돈. Emphasis, 강조. Haste, 서두름.
자, 계단 학습으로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 자, auction 뜻은 뭐였죠? 경매였습니다. 자, 내려가서 textile 뜻은 뭐죠? 직물, 옷감이었습니다. 다음 단어 tailor 뜻은 뭐죠? 재단사였습니다. 넘어가서 자, lattice 뜻은 뭐죠? 격자였습니다. 자, typographic 뜻은 뭐죠? 인쇄입니다. 내려가서 opportunity 뜻은 뭐죠? 기회입니다. 자, otherwise 뜻은 뭐죠? 그렇지 않으면. 내려가서 expense 뜻은 뭐죠? 비용, 돈입니다. 자, emphasis 뜻은 뭐죠? 강조입니다. 내려가서 haste 뜻은 뭐죠? 서두름입니다.